등장하는 인물들은 일단 첫 번째 우리 상여자 스카디 언니 등장해줍니다. 그리고 로키, 그리고 아주 잘생긴 미남 발두르라는 빛의 신, 그리스 신화에서 아폴로에 대적하는 신이죠. 그리고 뇨르드라는 바다를 다스리는 신이 등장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유하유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등록 이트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번에는 잘 들리실까요? 상여자 스카디 언니는 거인족이라서 덩치가 엄청 크고 걸 크러쉬였어요. 취미가 사냥이에요. 스키를 타고 눈 덮인 설산을 달리면서 사냥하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케저케 해가지고 이 로키를 비롯한 북유럽 신들의 꼬임에 작전에 휘말려가지고 아버지 샤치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스카디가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러 얘들을 찾아와요. 담판을 지으러. 근데 언니를 보니까 걸 크러쉬가 짱 멋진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보내기가 아까워서 북유럽 신들이 야야야야 너 그냥 가지 말고 우리 식구하자 그랬더니 이 스카디 언니가 발두르가 좀 잘생겨서 이 언니도 약간 마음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냥은 안 되고 조건을 걸어. 나를 웃겨. 웃기면 나를 웃게 만들면 내가 한번 생각해볼게 라고 합니다. 잘생긴 게 최고라고? 그래서 나섭니다. 우리 로키짱이. 퍼포먼스를 벌이는데요. 본인의 소중한 곳에 줄을 묶고 하나는 염소의 수염에다 묶어가지고 줄다리기를 벌입니다. 힘껏 힘껏 영차 영차 줄다리기를 벌이는데요. 보기만 해도 아플 것 같죠. 크악이라고? 네, 자기 하의를 탈의하고 본인의 소중한 곳에 묶어가지고 염소랑 줄다리기를 벌이는 이런 전위적인 시대를 앞서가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퍼포먼스를 벌이다 보니까 힘이 다 빠져가지고 다리가 풀려가지고 고통에 겨워서 로키가 그만 상여자 스카디 언니의 무릎에 풀썩 쓰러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언니도 상여자 언니도 풋 하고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터졌어요. 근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는데 조건을 걸어요. 대신에 내가 얼굴 보고 얼빠라서 얼굴 보고 결혼한다고 하면 조금 체면이 안 서니까 내가 발을 보고 여러분을 고르겠어 라고 조건을 내겁니다. 그래서 모든 걸 가리고 발만 내놓고 발 패티시 스카디 언니가 발을 보고 고르는데 본인은 자신이 있었어요. 잘생긴 발드르님이라면 발만 봐도 내가 발드르님의 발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발을 보고 열심히 신랑감을 골랐는데 실패했어. 바다의 신 뇨르드의 발을 고르고 맙니다.
근데 뇨르드랑 스카디 언니가 살아보니까 둘은 너무 상극이야. 응. 진짜 안 맞아. 뇨르드는 바다의 신이라서 궁전이 바다 옆에 있었고요. 이 언니는, 스카디 언니는 원래 산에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도 소리 소음 아주 거슬려. 갈매기 끼룩끼룩 소리 짜증나. 게다가 해산물 입에 안 맞아. 아으 비려. 그래가지고 둘이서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벌써 한 집 안 살고 별거를 하게 됩니다. 결국은 참다 참다 못해서 이 합리주의 북유럽 신들이 결국은 네 합의를 거쳐서 굉장히 합리적인 분들이기 때문에 원만한 협의를 거쳐서 별거를 거쳐서 원만하게 이혼을 하게 된다는 와 재밌는 북유럽 신화였습니다.